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고 예배하는 복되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은혜로운 아침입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올려드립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아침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의 모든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주님이 계심으로 인하여 흔들림 없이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변하고 또 우리의 생각도 많이 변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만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흔들림 없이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살다 보니 건강에도 큰 변화가 와서 어떤 사람들은 건강의 위기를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감정적인 기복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한결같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한결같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백성들만 될 수 있도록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가 해결해 가야 할 일들 앞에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능숙하게 그리고 은혜롭게 잘 처리해 가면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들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터인데 만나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는 하나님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는 저희 목원 가족들이 되도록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이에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하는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아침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이에요, 늘 그렇게 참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되고 또 그 일의 과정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일의 마지막을 우리는 경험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태어나게 되면 이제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학교에 입학하게 되고, 입학하게 되면 초등학교는 육 학년이라고 하는 육 년이라는 세월의 과정을 지나서 졸업을 하게 되죠. 또한 중학교 삼 년, 또 고등학교 삼 년, 그리고 또 이제 대학교, 또 이제 여러분 대학원, 이런 과정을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참 명확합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으면 언젠가는 죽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 은혜가 되는데요. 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삼 장을 보게 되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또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여러분 보시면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지 않냐. 그 다음에 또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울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지 않, 않느냐라는 것이죠. 슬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슬플 때가 있고 춤출 때도 있고, 또 돌을 던져버릴 때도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도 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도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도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많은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랑할 때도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전쟁할 때가 있으면 평화할 때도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이렇게 늘 유한한 시대를 삽니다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도 계셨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죠. 자, 이제 현재 이야기가 있고요. 전에 과거가 있고요. 미래 장차 올 그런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으시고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으시고 여러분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아침 우리의 고백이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보통 말할 때 알파와 오메가라, 이 말씀은 여러분, 아, 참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 알파벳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한글로 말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가로 시작해서 기역으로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마지막 이렇게 우리의 글자 히읗 이렇게 끝나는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만물의 시작이시고 또한 만물의 마지막이시다. 최종 목적지이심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역사를 완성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올 바로 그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아침 묵상하고 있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오늘 아침 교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우리 삶의 기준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삶의 기준, 우리 삶의 영원한 시금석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에 절대적인 기준이 되십니다. 아, 세상은 때때로 변합니다. 유행도 바뀝니다. 그리고 가치관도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때에 어떤 것이 맞을까, 그렇게 해서 우리가 혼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시대 시대마다 강조하는 것이 다르고 주장하는 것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옳고 그른가라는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여기고 살아계신 하나님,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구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말씀인데요. 시편 구십 편을 잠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구십 편 이 절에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그때부터 주 하나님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우리 인생은요, 어떻습니까?
때가 되면 티끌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 인생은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준을 변치 않는 하나님께로 두는 이런 태도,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런, 그런 태도를 갖고 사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추구하고 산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때 하나님께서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살펴볼까요? 자, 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자, 주 하나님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교훈에서 우리가 두 번째, 아, 우리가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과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하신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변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늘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잘못은 있을지언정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깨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도 신실합니다. 하나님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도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진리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능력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자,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한 우리가 아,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의 진정한 행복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십니다. 영생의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와 동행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히 변치 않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아침 특별히 요한복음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십 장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것이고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을 거라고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삶의 위기 가운데 굉장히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많은 우울감과 많은 절망감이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예기치 않는 소식과 예기치 않는 이야기들로 인해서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들을 할 때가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아버지의 손으로 우리를 지키신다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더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문제에 힘겨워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아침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알파와 오메가라는 이 말씀에 대한 세 번째 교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영원한 목적과 영원한 가치로 이끄시는 분이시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영원한 목적입니다. 영원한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처음과 끝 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의 시작이고 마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목적과 가치로 이끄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시간은 아무리 길다고 해도요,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는 찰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는 이 땅에서 우리 때가 종말의 때를 맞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영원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골로새서 삼 장을 좀 보겠는데요. 어, 우리가 골로새서 하면 교회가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는 바로 그 위의 것, 너희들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늘 그렇게 참 혼란하게 만들고 정욕에 따라 살고 우리가 음란하게 살도록 노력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끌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땅의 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벗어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보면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우리에게 익숙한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주님은 벗어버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 위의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가 영원한 가치를 주시고 영원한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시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 우리가 하나님에서 선택을 받았고요. 우리가 거룩하고 또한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게 중요한데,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자, 피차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바로 사랑의 삶을 더해가면서 너희들이 살아가는데 사랑 플러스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쭉 해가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기를 소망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아침 굉장히 많은 무거운 주제들이 나왔는데요. 특별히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일을 시작하시고 일의 그 과정을 지켜보시고 마무리까지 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래, 우리가 하나님은 영원하신데 우리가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야지 땅에 우리가 가치를 추구하며 살면 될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안내해 주시는 이 길을 따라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진정한 행복자, 그것이 바로 우리 목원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늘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저는 그런 삶을 살고 싶은데 제가 연약합니다. 자주 넘어집니다. 자주 쓰러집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그리고 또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 한번 더 삶의 위기를 이겨내고 삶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시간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일 절 찬송하시고 각자 계신 곳에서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여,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가신 능력을 더하여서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시고 하나님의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역사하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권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 가운데 바른 자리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시옵소서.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여 감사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